정확히 지적하셨듯이 저임금 장시간 노동이 재해자의 집중력을 저하시켰고 이러한 것들이 모여서 재해자의 불안정한 행동이 나타났다는 점에서 그동안 우리는 재해자의 불안정한 원인을, 불안정한 행동을 원인으로 지목해 오지 않았나. 우리 정부에서는 원인과 결과를 뒤바꾸지 않겠습니다. 또한 교체가 시급한 노후 장비, 특히 그날도 회전체 윤활유가 자동으로 분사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방치되었던 것을 재해자께서 수동으로 공급하다가 사망사고에 이르렀습니다. 왜 이런 투자가 적게 이루어지지 않았나? 이건 결국 지배구조와 연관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권한과 책임에 분산되어 있었기 때문에 현장 사장은 어찌 보면 흔히 하는 말로 권한 없는 사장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는 재해가 발생해도 기업의 실질적인 손실이 크지 않는, 즉 재해 발생을 비용으로 어, 환치했을 때도 기업 차원에서는 크지 않다는 인식이 팽배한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도입되어서 경각심은 제고되었지만 현장에서는 오히려 최고위 경영 책임자는 회피하려는 법률 컨설팅에 의존하고 실질적인 감소책이 나타나는 것은 줄어들, 줄어들지 않는 이유는 거기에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또한 이 중대재해처벌법 수사 판결이 상당 시간 소요되기 때문에 또 솜방망이 처벌이라는 것도 있고 또 한편 기업에서는 불확실성이 길어짐으로써 불만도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일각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이 대형 로펌만 좋아졌다는 자조 섞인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중대재해처벌법의 실효성 강화 방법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로 지시와 계통의 불확실성이 야기하는 기업의 경영 방식입니다. 계통은 단순화돼야 되고 지시는 정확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안전이 확보되는데 이러한 지배구조의 다단계 구조 속에서 계통은 복잡해졌고 지시의 책임자는 불분명해졌습니다. 이런 문제 근본적으로 발본 세건하겠습니다. 마지막 지난 정부에서 대책이나 집행과정이 전면적으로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사람의 안전 생명보다는 오히려 경영 여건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향후 대책입니다. 이재명 정부에서는 근본적으로 중대재해에 대한 대책의 정부의 근본적인 패러다임을 전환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그동안 기업에 대한 책임 의무를 강화하는 것과 함께 실제 당사자인 노동자들이 보호의 객체가 아니라 자신들이 나서서 예방을 하는 주체로 만들기 위한 인식전환과 제도 개선이 시급합니다.
아무리 정부에서 행정력을 동원해서 어, 지도감독한다 하더라도 사후적인 처벌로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예방하기 위해서는 당의 당사자가 가장 잘 압니다. 이것이 바로 일터 민주주의입니다. K민주주의의 완성은 일터 민주주의에서 확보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사고 예방에 가장 최전선에 있는 노동자들이 알 권리, 참여할 권리, 피할 권리를 보장함으로써 사전에 이들이 위험 요소를 알고 그러면 개선할 것들을 노사가 함께 논의할 수 있는 참여의 권리를 보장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생되는 불의의 사고에 대해서는 피할 권리를 보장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안전을 비용으로 생각하지 않도록 충분한 안전재원이 확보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시급합니다. 특히나 건설 현장에서 만연하고 있는 불법 하도급, 무분별한 재하도급 근절을 위한 제도 개선을 관계부처 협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기단축을 이유로 사람이 죽어서는 안 됩니다. 표준 도급계약서 개정하겠습니다. 건설업에서 산업안전보건관리비 계상 의무도 원청해 주겠습니다. 제가 지난주 남양주 건설 현장 갔을 때 안전난간 지적했는데 이런 것들이 원청 발주자에서 처음에 포함이 안 돼 있었습니다. 원청으로부터 지급받아서 모두 설치 완료됐다고 보고받았습니다. 다음입니다. 사망사고 발생 시 실질적인 제재가 가능한 방식을 고민하겠습니다. 형사적 처벌과 함께 징벌적 손해배상 등 경제적 제재, 그리고 공공입출, 입찰의 참가를 제한하거나 영업정지 등 병행 검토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복잡한 지배구조, 거버넌스에 대해서 실질적 책임 있는 자, 권한 있는 자에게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싱가포르 사례 더블유에이치에스라고 하는 범정부적 싱가포르, 싱가포르도 이천오 년 당시만 하더라도 저희들과 같은 상당히 높은 산업재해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세계적으로 가장 안전한 어, 나라가 되고 있는데요. 거기에서는 이러한 노동자들의 권리 보장과 함께 실질적 어, 책임자에 대한 처벌 더하기 실질적인 제재, 예를 들자면 벌점을 많이 받았을 때는 이주 노동자의 취업을 제한한다든지 이러한 조치들을 통해서 지금 현재 전 세계적인 안전한 나라가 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사례 적극 참조해서 제도 개선에 나서겠습니다. 무분별한 위험의 외주화 제한할 수 있도록 원청 책임을 강화하겠습니다. 적격 수급인이라고 하는 선정 기준을 강화해서 적격자가 아닌 자가 수급받을 수 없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공공부문부터 위험작업 재하독을 금지하고 불가피하게 할 때는 반드시 승인을 실시하도록 신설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통령께서 지시하신 산업안전감독관 증원, 지방자치단체와 협업을 잘 진행해서 진행하되 단순한 숫자 증가만 그치지 않고 이들에게 실질적 권한과 함께 책임을 뒤에 병기시킴으로써 실질적인 산업안전 지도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컨대 근로감독관들이 지금 많이 있지만 집단적 노사관계 업무까지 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 동향보고 이런 불필요한 업무 확 줄이고 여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일하는 방식도 바꾸겠습니다. 대통령께서 에스피씨에서 특공대, 특공대가 되어야 된다고 지시하셨는데 특공대 만들어서 예를 들어서 실무 경력을 가진 퇴직자와 신규자를 이 인 일 조로 해서 이른바 노동안전 투캅스 만들어서 계속 패트롤카를 돌리고 불시에 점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대책을 보고 드리고 관계 부처와의 내용은 자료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요즘 노동자 출신이 노동부 장관이 되셨으니 옆에 중소기업부 장관은 중소기업을 잘 챙기시고 네. 산업부 장관은 기업들을 잘 챙기시고, 자, 그런 방향으로 갑시다. 그렇게 가는데 일단은 각 부처가 준비한 거 얘기하기 전에 꼭 준비 안 했던 부처라도 말씀을 하셔도 됩니다. 아, 잠시만요. 이게 옛날에 제가 어릴 때 올리버 트위스트라는 소설책을 본 일이 있는데 그 어릴 때 몰랐는데 나이가 들어서 알고 보니까 그게 소년노동의 잔혹함을 풍자한 책이었어요. 그 노동법이 생겨난 이유가 이러다가 노동자들이 다 전멸을 해가지고 일 시킬 사람이 없어지니까 우리 밤에는 여성들 아이들은 노동시키지 말자. 또는 뭐 열세 살 이하는 쓰지 말자. 키우자. 예, 그렇게 해서 노동법이 생겨났다고 하잖아요.
예, 공장법의 시초입니다.
예. 하여튼 그 노동법들이 현장에서는 잘 안 지켜지는데 특히 산업안전에 관한 기준들을 다 법에 정해놨잖아요. 그죠?
네.
추락 방지 시설이니 뭐니 뭐 온갖 뭐 예를 들면 폐쇄 공간에 들어갈 때는 뭐 호흡 뭘 다 다 해야 된다 뭐 온갖 게 다 있는데 그거 다 안 지켜서 다 나는 사고들이죠.
다 거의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예. 그 안 지킨 이유는 돈 드니까, 비용 드니까.
비용이고, 네, 비용입니다. 네, 원청에서 안 주니까.
근데 이게 아주 단순한데 그 비용을 아끼는 게 이익이니까 계속 아끼겠죠. 근데 만약에 이걸 아꼈는데 보험 원리상 비용이 나중에 지출해야 되는 대가가 이것보다 훨씬 더 크더라 라고 하면 절대 이러지 않을 거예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건 뭐냐면 결국은 제재나 대가가 너무 약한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사람이 죽, 죽는 위험을 감수하는 게 이익인 사회인 거죠. 그래서 이게 핵심적인 원인인 것 같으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근로감독관 삼백 명 빨리 구성하라는데 몇 명 했어요?
지금 백, 삼백 명 이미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성됐어요?
네, 백오십 산업안전공단과 매주 나갑니다.
단속은 나가고 있어요? 매주? 매일 나가야지 왜 매주, 매주 나갑니까?
아, 제가, 제, 저는 매주 나갑니다.
아, 본인은 매주 나가시고요. 어쨌든 불시 단속은 계속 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언제 한번 저도 한번 같이 가면 좋겠어요.
고맙습니다.
네. 어쨌든 사람 목숨을 지키는 특공대다 이렇게 생각하고 정말로 철저하게 단속해야 됩니다.
네. 직을 걸겠습니다.
네, 진짜로. 이번에 저 이거 해가 상당 기간이 지나도 산재가 안 줄어들면 진짜 직을 거십시오.
그렇게 하겠습니다.
에, 보호의 객체에서 예방 주체로, 이거 아주 재밌는 아이디어 같습니다. 에, 그러려면 사실은 노동자들의 단결된 역량이 되게 중요한데, 그죠?
네.
노동조합도 조직 방해나 이런 것들은 요새 별로 없는 것 같긴 하던데, 하여튼 노동자들이 혼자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같은 입장에 있는 노동자들끼리 연합할 수 있게, 단결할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한 과제인 것 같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그런.
노동자들의 조직률은 좀 올라가고 있나요?
지금 현재 십이 퍼센트 어간에서 정체되어 있는,
한 십 년 만에 일 퍼센트 올랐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오른 게 어디인가 싶긴 하네요. 이게 제일 핵심은 그거 같습니다. 실질적 제재. 그러니까 이게 안전조치를 안 하고 사고가 나면은 안전조치를 안 함으로써 생기는 이익 비용 절감보다 훨씬 더 큰 지출이 있다 라는 걸 확실하게 제도화하면 사고 안 나게 미리 열심히 하겠죠.
네. 네. 네, 그래서 결국 이,
그게, 그게 문명 국가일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중대재해처벌법 말씀 잠깐 드리면, 중대재해처벌법에 우리가, 어, 처음에 아이디어를 얻었던 것이 영국에 제정됐던 기업살인법이라 해서 법인에 대한 제재를 하는,
그러, 그러긴 한데, 이게 저는, 어, 재계에서 중대재해처벌법 이거 자꾸 문제 제기하던데요.
네.
사실 저는 이게 그렇게 실효적인가 하는 의문이 있긴 해요.
네네.
대부분 집행유예 정도로 끝나는 데다가 그 실질적 경영주, 이, 그러니까 이런 안전조치를 하지 않음으로써 이익을 얻는 주체하고 실제 처벌받는 주체가 많이 괴리돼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실제 이익은 예를 들면 회장이 보는데 최대로 해야 사장이 책임지는.
그렇습니다. 네네.
사장은 실제로 고용인데.
네.
그러니까 별로 효과가 없는 거죠.
실효성 제고 방안을 검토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저는 형사처벌은 별로 좋은 아주 결정적인 수단은 못 되는 것 같고
맞습니다.
지출이 늘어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제재도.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징벌배상.
네.
그러니까 똑같은 상습적, 반복적 사망사고가 발생한다.
네.
뭐 한 번 우연히 발생한 거라면 모르겠는데 네. 똑같은 현장에서 똑같은 원인으로 똑같은 시기에 똑같은 방식으로 이거는 사실은 거의 고의에 가까운데 이런 경우는 징벌배상을 도입을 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싶어요.
검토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여기 자료에 없는데 갑자기 말씀하셔가지고, 아, 지금 바로 생각했나?
아니, 여기 보면은, 아니요. 여기 보면은, 네, 여기, 예.
아, 뒤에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런 거라든지, 뭐, 어, 과징금이라든지, 고액의 과징금, 사실 경제적 제재를 가해야 실제 예방을 하기 위해 나서지 않을까. 이익과 손실, 자본주의 사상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계산이 중요하니까. 그것도 한번 고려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 다른 부처들이 좀 준비한 게 있을 테니까 한번 얘기를 좀 들어보고 또 의논을 마저 하겠습니다. 각 부처가 준비한 건 최대한 좀 요약해서 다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좀 시작하도록 하시죠. 법무부가 먼저 할까요?
예, 순서에 따라 법무부원장.